묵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구 장 샤론의 꽃 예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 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어느 꽃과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은 은혜와 사랑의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 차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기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아멘. 아, 지금 이제 고린도후서 우리가 어제부터 보고 있는데요. 고린도후서는 앞에서 봤던 고린도전서와 약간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전서에서는 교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객관적인 그런 관점에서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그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짚어주는 쪽으로 그렇게 썼다면, 후서는 지금 우리가 읽으시면서도 그것을 좀 느끼셨겠죠. 그런데 그 후서에서는 어떤 교회 내부적인 문제가 아니고요, 교회와 사도 바울 간의 그런 어떤 오해와 문제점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바울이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단어 선택이라든지 어감에 있어서 약간의 그런 변명조의 그런 말씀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좀 사적이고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또 고린도 후서만의 그런 색깔이 있고 또 그렇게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며 또 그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참 많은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오늘 거기에 좀 관심을 가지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사도 바울이 앞부분에서 인사를 하고 그렇게 서론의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다루게 될 이야기는 자신에 대한 그런 고린도 교회에서 수군수군대고 공격하는 여러 가지 말 중에 가장 시급했던 문제인데 사도 바울의 성정과 그의 유유부담에 대한 공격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다 저렇게 하는 그런 사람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느냐라는 그런 대적자들의 그런 선동에 대한 바울의 자기 변명입니다. 한번 잘 보시겠습니다. 일단 십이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가지 않은 이유를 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근데 거기서 십이 절과 십칠 절을 보시면 그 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미리 알린 그런 스케줄을 변, 그 변경하게 된 그런 이유에 대한 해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요, 원래 계획이 고린도에 들렸다가 그리고 마게도냐, 그러니까 빌립보와 데살로니카로 또 가서 나중에 그 힘, 그들에게 후원을 받아서 유대까지 갈 계획이 있었습니다. 원래 이게 바울의 계획이었는데 그게 어떻게 좀 바뀐 거예요, 스케줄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사도 바울이 그걸 좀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꼬투리를 잡는 이야기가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도 시비가 걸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사소한 것으로 흠집을 잡는 그들의 목적이 뭘까요? 결국 사도 바울, 그러니까 메신저를 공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가 이렇게 흘러가는 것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들, 그런 것들이 지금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차하지만 바울은 그 부분에 대해서 변명을 해야 했습니다. 해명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자기를 변명하기 위해서라기보다 그가 전한, 그러니까 메신저를 공격하면 결국 메시지까지도 왜곡될 수 있는 거예요. 그를 믿을 수 없으니 그가 전한 복음도 믿을 수 없다. 그렇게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기가 아니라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을 우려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장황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은 일정이 바뀌게 된 게 어떤 나의 변덕도 아니었고, 그리고 자신을 싫어하는 자들과 고린도 교회로 가면 분명히 부딪힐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부딪히는데 그것에 대한 부담이나 어떤 그런 뭐라고 그럴까요? 그게 싫어서 그런 이유로 스케줄을 변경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십이 절 말씀이 뭐예요? 우리는 육체의 지혜로 이 문제를 결정한 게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로 원래는 가려고 했는데 이게 바뀌게 된 게 우리의 지혜로 결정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기준에 의해서 우리가 그렇게 스케줄이 변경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지금 바울은 화가 좀 나 있어요. 당연히 났겠죠. 그런데 그 마음을 갖고 지금 자기가 좀 분노가 있고 좀 화가 날 수 있잖아요. 고작 그런 문제로 공격을 받으니 화가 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마음 상태로 자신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마음을 가지고 방문을 하면 그 의로운 분노가 거짓 교사들에게 쏟아지겠는데 그 모습을 본 다른 선량한 성도들까지 상처가 될까 봐, 그 불똥이 튀길까 봐 시간을 좀 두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과 이 사역의 중심에는요, 자신의 명예가 있지 않아요. 항상 그의 생각은 교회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의 임무는 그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하는 그 모든 일들, 결정의 그 모든 중심에는 교회를 세우는 데 있지 분열시키고 무너뜨리는 데 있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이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십이 절부터 쭉 쓰는 것이고요. 좀 더 우리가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을 좀 보겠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이 절을 보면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지금 바울을 두고 이중인격자, 아니요, 이중인격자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 그러니까 지조가 없고 약간 기회주의자라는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계속해서 심고 있어요. 교회 안에 지금 심고 있습니다. 그 대적자들이요, 거짓 교사들이요. 자기가 권력을 잡고 싶은 거죠. 개척한 그런 사도 바울보다는 자기의 말이 더 영향력을 끼치고 싶었던 그런 움직임 때문에 그런 사소한 것들로 트집을 잡아서 그런 이제 이미지를 씌우고 있는 겁니다. 프레임을 씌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진심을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어떤 이중인격도 아니고 이랬다 저랬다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이게 어떤 자신의 기회주의자 같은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이제 진심을 보이기 위해서 쭉 쓰는 것인데 십구 절 보시면요, 예수님을 일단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느냐? 항상 하나님께 아멘, 그러니까 예, yes 이렇게만 하셨던 분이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신실하게 모든 요구와 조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아멘으로 성취하신 분이셨는데 이십 절, 그럼 우리는 어떻게 했느냐? 우리도 바울, 실라, 디모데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아멘하는 삶을 살기 위해 자신들이 그렇게 몸부림치고 있었다. 몸부림치는 것이 자신들의 모습이었고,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그러니까 우리뿐 아니라 너희 고린도 교회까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인치시며 성령을 주신 그 하나님이, 그러니 이제 우리는 어떠한 색깔을 띄어야 되느냐? 우리는 늘 예수님처럼, 그리고 우리가 너희에게 보인 것처럼 아멘하는 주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아 세워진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것을 나는 지키기 위해서 이십삼 절 고린도 가지 않겠다. 왜? 너희를 아끼니까, 사랑하니까. 그래서 이십사 절, 자신은 그렇게 교회를 세웠지만 교회를 주관하는 그런 위치에 자기가 서 있지 않겠고 조력자로, 헬퍼로서 존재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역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좀 이렇게 하나의 흐름으로 얘기를 했지만요, 사실 고린도후서는 약간 일관성은 좀 없어요. 그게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기질이 좀 있었던 것도 물론 있었겠지만, 고린도후서에서 지금 우리가 봤던 이 본문에서만도 좀 사실 좀 이렇게 일관성이 조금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는 그런 느낌이 보이시죠? 그게 지금 바울의 마음이고 심정이기 때문입니다. 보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분노도 일어나고 있고 섭섭한 마음도 있지만, 그렇지만 자꾸 중심을 잡는 거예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을 닮는 그 마음, 그 심정으로 그렇게 사역의 마음으로 지금 교회를 대하고 이 편지를 쓰고 그렇게 전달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 짧은 내용이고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이 비춰졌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어떤 목회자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편지를 통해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이 편지를 남기심으로써 우리에게 남겨주고 싶은, 보여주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그건 교회를 사랑하는 이 사도의 마음, 그리고 교회 안에서 자신을 낮추는 이 사도 바울을 보면서 결국 두 가지 입장이거든요. 교회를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그렇게 말은 하고 떠벌리고 있지만 실제로 그의 열매는 교회를 분열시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로 그런 사람도 우리가 봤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지위와 아니면 교회 안에서의 어떤 영적인 능력과 인정받은 그런 영향력으로 자기 팔을, 자기 사람을 만드는 사람들을 우리는 이미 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말하면서 정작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는 관심이 없고 그렇게 쪼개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보는 선량한 그런 성도들은 이 편지를 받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가 그걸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는 사람으로 우리가 당연히 서야겠죠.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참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를 맺는 부분을 오늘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에 하나님과의 관계만 위해서 우리가 삽니까? 그러고 싶으시겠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한 교회 안에서 형제 자매로 하나님이 이렇게 묶으셨기 때문에 관계에 어쨌든 우리는 여러 가지 좋은, 어떨 때는 선한 영향력을 받기도 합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 교회에서만 줄 수 있는 사랑과 그런 행복감을, 그리고 추억을 쌓고 그렇게 좋은 시간을 또 보내기도 하지만요, 또 때로는 교회 안에서 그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어떨 때는 그런 괴로움을 당하고 미움을 받고, 또 때로는 나도 미워하면서 분노를 쌓아가면서 또 그렇게 우리가 살아갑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오늘 이 편지에 담긴 그 바울의 마음을 여러분이 좀 공감을 하시고 그 또 바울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좀 헤아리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쉬운 방법 선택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럴 때, 그러니까 힘들 때, 지금 좋을 때보다 힘들 때로 다루는 말씀이잖아요. 힘들 때, 저 사람 때문에 힘들고 교회를 해치는 그 사람 때문에 힘들고 그럴 때 쉬운 방법 선택하지 말라는 거예요. 쉬운 방법이 뭐예요? 분리하거나 단절하거나 이 분노를 쏟아내는 거겠죠. 그런 방법 선택하지 말고, 그거는 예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방법이 아니고 사도 바울이 그 방법을 선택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깨는 쪽이 어떨 때는요, 더 합당해 보일 때가 있고요, 더 명분이 있어 보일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여러 가지 옳고 그름의 문제 앞에 서 있을 때, 그런 관계의 문제 있을 때 항상 예수님처럼, 그리고 바울처럼, 실라와 디모데처럼 그들이 보여줬던 것처럼 교회에서는 품는 입장에 서시기를, 그리고 세우는 자로, 용서하는 자로. 그래서 훗날 바울이 이 편지를 남기고 나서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물론 부교역자는 좀 다릅니다. 교회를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은 여기서 뼈를 묻으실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평생을 신앙생활을 하시고 언젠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실 때 교회가, 그리고 우리 지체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평가하고 그렇게 바라보게 될지 늘 그것을 생각하면서 신앙생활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나를 위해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은 그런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올해 읽은 책 중에 여러 번 얘기했어요. 제 인생 책으로 올해뿐만이 아니라 아마 제가 지금까지 읽은 책 중에 제일 베스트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도 추천해 드립니다. 아직 안 사신 분들은 이어령 교수님, 고 이어령 교수님의 마지막 수업 한번 보시고요. 근데 작년에는 제가 제 인생 책으로 꼽았던 게 부서진 사람이라는 책입니다. 이 브루더 호프 공동체와 관련된 이야기를 쓴 책입니다. 어, 그 거기에 나오는 이제 그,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극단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소유를 실천하는 그 독일 교회, 독일 사람들의 모임, 그 브루더 호프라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미국에 본부가 있고요. 각 세계, 우리나라도 있습니다. 이 단체를 설립한 창시자와 그의 아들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그들이 거룩하고 숭고한 목적으로 모였습니까? 당시 이제 막 일 차 세계대전 치러지고 이 차 세계대전이 이제 발, 발생하기 전에, 그러니까 히틀러의 또 핍박을 받으면서 스위스로, 영국으로, 미국으로 옮겨다니는 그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얼마나 그들이 숭고한 목적과 그러한 목적으로 모였기 때문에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모였으니 그 공동체는 아름답고 행복하게 쭉 그 시절을 보냈겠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그렇게 숭고한 목적으로 모였는데 그 안에 벌어지는 오해와 갈등과 추악함으로써 그 공동체를 창시했던 그 목사님 부부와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 산산이 부서져요. 정말 철저하게 부서져요. 책 제목이 그래서 부서진 사람이에요. 특이하죠. 공동체가, 여러분, 교회를 세우는 일이 고된 이유는요, 그 과정 속에 배신자들과 별 특이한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성도들은 목사에게 상처를 받고 배신을 당하고요, 또 목사들은 성도들에게 똑같이 상처와 배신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서로를 향해서 배신하고 서로를 향해 모함하는 그러한 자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병이 생기고 왜 이 고단한 짐을 지으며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그런 회의가 들면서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무너질 때 그 책의 결론이 뭐냐면, 그 책을 나중에 이제 그 아들의 손자, 아, 손, 손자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쓴 책인데요. 이게 그가 그렇게 책의 결론을 냅니다. 그렇게 가족이 다 부서지고 한 사람의 인격이 무너지는 것 같고 그런 고단의, 고단한 시간을 보내고 났을 때 뭐가 남더냐? 하나님의 형상이 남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남더라라는 것이 그 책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훗날 그 책을 쓴 그 저자를 비롯하여서 그가 수많은 그 공동체를 거쳐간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인터뷰하고 그들의 기억 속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남은 그 주인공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그 책을 보면서 이런 제, 제 나름대로의 결론을 맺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르심을 받고 또 목사가 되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이 땅에 무언가 내가 거창한 것을 남기지를 못해도 사람들에게 그렇게 기억되는 것만으로도 족하겠구나. 그렇게 교회가 알아주면 참 행복하고 족하겠구나. 바울도요, 지금에서야 바울 바울 그러지 고린도 후서만 보셔도요, 그가 생전에 얼마나 많은 모함과 그리고 사람들이 지어주는 별명과 그런 조롱들이 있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생전에는 그런 취급을 당했지만, 그리고 자신을 그래서 끊임없이 변론해야 했던 바울이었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그를 어떻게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까? 지금 우리는 그를 누구라고 기억하고 있습니까? 예수의 종으로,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산 사람으로, 교회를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처럼, 우리가 쉬운 길이 있지만 쉬운 길 선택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에 아멘으로 아멘으로 살아가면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사람으로 남겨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교회를 세우고 지체를 사랑하고 품고 용서하여서 우리의 사랑의 지경이 가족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더 넓어지고 더 넓어지고 그 품 안에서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주님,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오해를 받을 때가 있고 또 관계 속에서 상처가 될 때도 있겠지만 교회를 사랑하시며 교회를 세우시기까지 늘 아멘으로 사셨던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수지기쁨의 교회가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뜻을 실천하며 이루어갈 수 있는 이 땅의 대안이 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